성도 여러분, 한 주도 평안하셨습니까? 12월 네 번째 주일 성탄 감사주일 소망뉴스입니다. 12월은 소그룹의 달입니다. 목장활동을 통해 아름다운 관계가 만들어지고 또 소그룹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도록 기대와 배려로 목장활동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오늘 우리 교회 처음 나오셨거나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나가시면서 로비 오른쪽에 있는 새가족 등록 접수처를 통해 안내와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성탄절을 3일 앞둔 오늘은 성탄 감사 주일 예배로 드리고 있는데요. 아기 예수 탄생의 감격이 가득한 주일과 성탄절, 감사와 사랑이 온 누리에 가득 넘치길 기원하면서 소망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요즘엔 거리에 나가도 성탄 캐롤을 들을 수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죠. 이럴 때일수록 예수 탄생의 소식을 전하는 것이 더욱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오늘부터 24일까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 탄생 소식을 전하는 성탄 행복 나눔이 교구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기쁜 소식에 메신저 대열에 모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성탄절인 25일에는 성탄절 예배와 유아 세례식이 있습니다. 예배를 위한 차량은 주일 3부 예배와 동일하게 운행되고 사랑교구 예배는 성탄절 예배와 함께 겸하여 드립니다. 또 이날 수요 저녁 예배는 자율기도회로 드리는데요. 이 시간 성탄의 기쁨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한편 예배 후에는 전국 소년소녀 가장돕기 시민연합과 함께하는 성탄 축하 바비큐 잔치가 열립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예배 후에 함께해 주시고 특히 사랑교구 어르신들과 거동이 불편한 성도님들은 만나 식당에서, 그 외 모든 성도님들은 농구장과 소망동산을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2020 새해 첫 주일인 1월 5일 주일에는 공동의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아울러 상반기 청지기 수련회는 1월 3일 금요기도회부터 시작해 5일 오후까지 이어질 예정이며 이를 위한 청지기 특별 새벽기도회는 12월 30일부터 1월 4일까지 새벽 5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가는 해와 새해가 만나는 끄트머리의 주간, 기도하면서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해 꿈의 리스트 용지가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희망하고 소원하는 꿈들을 기록해 31일 저녁 송구영신 예배 때 로비에 비치될 꿈의 리스트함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 달력이 교구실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구실을 방문하여 받아가 주시길 바랍니다.
한 해가 저물어 갈수록 아침에 나가야 할 일터가 있다는 것, 또 저녁이면 돌아갈 가정이 있다는 것이, 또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나은 본향이 있다는 것이 참 감사해지는 요즘입니다. 그럼 축복의 성탄, 감사의 끄트머리 되시길 소망하며 소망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